안녕하세요, 키다리컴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박격포 사오공 보드인데요. 서든어택을 하시는 고객님인데 윈도우 십에서 자꾸 렉이 걸리신다고 그래서 듀얼 부팅으로 윈도우 십, 윈도우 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추가로 이제 에스에스디 하나 더 장착해 가지고요. 여기다는 서든을 깔고요. 여기에는 윈도우 십을 깔 겁니다. 그래서 듀얼 부팅으로 일반 작업을 할 때는 윈도우 십으로 들어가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박격포 맥스 홈페이지 들어가면 윈도우 칠 육십사 비트, 삼십이 비트 다 지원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안정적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작업해 보겠습니다. 자, 에스에스디는 설치가 끝났고요. 윈도우 칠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C에다는 윈도우 십을 깔았고요. D에다는 윈도우 칠을 깔았습니다. 그래서 윈도우 칠의 드라이버를 잡아야 되는데 그 드라이버는 윈도우 십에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윈도우 칠용 드라이버를 다운받았고요. 그래서 미리 윈도우 십에서 드라이버 다운받으시고 다 다운이 되셨다고 하면, 다운로드가 다 되면 윈도우 칠로 이렇게 폴-, 들어가셔가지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요. 뭐 아무 폴더나 만드시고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붙여 넣어서 미리 압축을 풀고 윈도우 칠로 부팅을 해서 드라이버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압축을 미리 다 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 풀어졌다면은 얘를 선택하시고 전체 선택하시고 복사하셔서 내 피씨 들어가셔서 윈도우 칠 드라이버 들어가셔서 D 드라이버 붙여넣기. 자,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윈도우 칠로 부팅하셔서 드라이버를 전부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